<laughs> 얼음 씹는 소리 진짜 경쾌하다. 어. 자, 대표유형 오 번 봅니다. 다음과 같은 일 차 방정식을 하나 줬는데 미지수 두 개짜리 일 차 방정식인 거야. x도 있고 y라는 문자도 들어있잖아. 그런데 다음과 같은 일 차 방정식이 나타내는 직선은 k가 무슨 값이든 항상 일정한 한 점을 지나나 봐. 다음 직선이 실수 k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그 점, 그 점을 찾아보래. K에 삼을 넣든 k에 마이너스 백을 넣든 저 직선은 자꾸 한 점을 지나는 거야. 그런데 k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이니까 아, 우리는 저 등식을 k의 값에 관계없이 성립하게 하는 그 x랑 y를 찾아보면 될 거야. 다시 그 쌤 말을 지금 다시 적어드릴게요. 저 직선에서 저 등식이 k의 값에 관계없이 저 등식을 성립하게 하는 그런 x와 y의 순서쌍을 구해보자고. 결국에 우리는 일 단원에서 쌤이 제일 강조했던 항등식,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그 점이 누군지 파악할 거야. K의 값에 관계없이 저 등식을 성립하게 하는 x와 y의 순서쌍, 그 점을 구해보자는 거야. 그럼 우리는 다음과 같은 등식을 k에 대해 정리해야 돼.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하려면 k에 대해 정리하는 과정이 필요하죠. 전개 다 한다. 이 케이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와이케이 플러스 사 와이 플러스 k 플러스 일은 영. 이렇게. 그 다음에 k에 대한 항등식을 풀어야 되니까 k가 들어간 부분 그리고 k가 들어가지 않은 k 입장에서의 상수 부분으로 나눠줍니다. 자, k가 들어간 거 동그라미 쳐보자. 이 엑스케이 마이너스 와이케이 플러스, 아니 플러스 k 이렇게다. 그럼 걔네는 계수로서 동류항 정리를 했을 때 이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거야.
그 다음 남는 애들 k가 들어가 있지 않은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 플러스 일 요걸 또 따로 따로 묶어주면 되겠죠. 그런데 다음 등식이 k 값에 관계없이 성립이 된대. 딱 하나의 x와 y에 대해서. 그 x, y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등식이 얘들아 k의 값에 관계없이 성립을 하려면 이게 영이고 얘가 영이면 되는 거 아니겠어? 정리해보자면 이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이 영이어야 하고 그리고 동시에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 플러스 일도 역시나 영이어야 하는 거야. 우리는 이 둘을 동시에 만족하는 x와 y를 찾으면 그 x와 y는 여기 대입했을 때 항상 영 나오거든. 항상 저 등식을 만족하거든. 항상 직선이 지나는 점인 거야. 자, 그럼 이제 얘네 연립을 해야 되는데 계수가 좀 안 맞으니까 쌤 위에 있는 거한테 네 배 해준다. 네 배 하면 팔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사는 영. 그리고 밑에 있는 식은 그대로 쓸게요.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 플러스 일은 영. 지금 y 소거할 수 있게 하는 중이야. 더해보자. 그러면 y라는 문자가 소거되고 오 엑스 플러스 오의 값이 영이니까 x의 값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죠. x가 마이너스 일인 거 쌤 조금 쉬운 식에다가 대입할게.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 영이라서, 아이고 왜 x, y에다, y에다 대입했지? x에다 대입해야 돼. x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이 영이라서 따라서 y의 값은 마이너스 일 나오네요. x가 마이너스 일이고 y도 마이너스 일이네. 그 얘기는 저 직선은 k의 값에 관계없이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야. 지나는 한 점은 이 녀석입니다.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이 바로 저 직선이 항상 지나는 점이라고. 자, 지금 이 대표형 오 번을 쌤이 조금 확장시켜서 개념으로 정리할 거야. 개념으로 살짝 정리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. 얘들아, 여기 보면 음, 어떻게 정리하다 보니까 K라는 문자를 포함해서 X와 Y에 대한 일 차 방정식, X에 대한 일 차 방정식 두 개를 뽑아낸 거잖아. 방정식 두 개를 뽑아냈지. 이 상황을 개념적으로 표현을 좀 해보자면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씨는 영이라는 직선, 이 직선과 A 다시 X 더하기 B 다시 Y 더하기 C 다시는 영이라는 두 직선, 두 직선의 두 직선의 교점을 항상 지나는 그런 새로운 직선의 방정식은 늘 다음과 같습니다. 하나를 괄호 열어서 써놔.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c 더하기 하나는 k를 붙여서 a 다시 x 더하기 b 다시 y 더하기 c 다시 묶어놓고 는 영이라고 표현을 하잖아. 그러면 얘들아, 얘도 잘 생각해봐. 이거 정리하면, 정리하면 x와 y 두 문자, 미지수 두 개에 대한 x, y에 대한 일 차 방정식이야. 이거 정리하다 보면 일 차 방정식 나올 거야. 그치? x와 y에 대한 일 차 방정식. 즉, x와 y에 대한 일 차 방정식이라는 건 무슨 뜻이야? 직선의 방정식을 나타내는 그런 등식이 돼버려, 얘는. 그런데 이 등식의 특징! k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돼버려, 얘가. 얘도 직선인데, 얘도 직선인데 어떤 직선이냐면 내가 요 첫 번째 직선을 일 번 직선, 요 두 번째 직선을 이 번 직선이라고 하면 일 번 직선과 이 번 직선의 교점을 항상 지나는 새로운 직선의 방정식을 이렇게도 세울 수 있다고. 물론 K가 결정되지 않았으니까 이 녀석인지 이 녀석인지 이 녀석인지 몰라. K가 결정되지 않았어. 직선의 방정식이면서 어쨌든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라는 거야. 확실하게 하나로 결정되진 않죠. K가 아직 모르니까. 그래도 얘는 무조건 이 한 점, 일 번과 이 번의 교점을 지나는 그런 새로운 직선의 방정식이다 라고 둘 수가 있어요. 자, 요 개념은 어 이제 여러분들이 복습하면서 조금 곱씹어 보면 더 좋아. 지금 이 네모친 파란색 직선의 방정식, 얘도 직선이야. 얘도 직선인데 이 직선은 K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얘가 영이고 얘가 영이면 되거든. 그러니까 첫 번째 직선도 만족하고 두 번째 직선도 만족하는 한 점, 그 점을 이 새로운 직선은 맨날 지나는 거야. 지금 얘도 봐봐. 얘도 봐봐. 이 주어진 직선 정리했더니 K로 하나의 직선 뽑아낼 수 있고 하나의 직선 뽑아낼 수 있어. 우리 그 둘 연립했지? 연립은 사실 무슨 뜻이야? 두 직선의 교점을 구하는 중이라는 거야. 두 직선의 교점을 얘는 늘 지난다고. 두 직선의 교점을 이 새로운 직선은 늘 지난다고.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입니다. 그런데 이걸 사실 쌤은 여러분들이 너무 개념적으로만 기억하기보다 그냥 나 이거 개념 설명하기도 전에 그냥 문제 풀었잖아. 항등식 성질 이용해서. 그래서 뭔가 외워서 풀기보다는 그냥 항등식 성질 알고 있는 걸 토대로도 얼마든지 문제에 접근하고 문제를 해결할 수는 있어요. 유제 팔 번 한번 해볼 거예요, 여러분들. 그런데 유제 팔 번의 쌤 추천으로는 그냥 이렇게 항등식 성질 이용해서 풀어. 알았지? 이거 이용해도 충분히 돼. 자, 대표 유형 육 번 얘들아 문제 봐봐. 이거 문제 봐봐. 두 개의 직선의 방정식을 준 거야. 물론 y는 엠엑스 플러스 m 그런 일 차 함수 꼴로 주진 않았지만 얘네도 확실하게 직선의 방정식이야. 바로 정리하면 나오거든. 아까 뭐라 그랬어? 이런 꼴도 다 직선의 방정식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단 말이야. 그런데 우리는 그 두 직선의 교점과 원점까지 지나는 그런 직선을 이제 구해보고 싶어. 물론 우리는 두 직선의 교점 직접 구할 수 있어. 둘 연립하면 나와. 그치? 둘 연립하면 나와. 연립하면 두 직선의 교점의 좌표를 알 수가 있거든. 그래서 그 교점 좌표 알고 원점 아니까 두 점을 직선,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얼마든지 세울 수 있어. 하지만 다른 방법으로 접근해 볼게요. 방금 개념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드린 저걸 이용해서 풀어볼 거야. 우리는 얘들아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원점도 지나는 직선을 원해. 그래서 좀 전에 뭐 배웠어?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새 직선 식 세우는 거 공부했잖아. 그래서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그런 직선의 틀을 일단 설정하고 갈 거야. 어떻게 설정해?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일 더하기 k에 삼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두면 다음과 같은 새로운 직선은 어쩔 수 없이 두 직선의 교점을 맨날 지난다니까? 아직 k가 결정되진 않았지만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은 다 이런 꼴이야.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이런 꼴이라고. 그런데 얘가 이제 원점까지 지나면 돼. 원점까지 지나면 되는 거야.
그럼 우리는 두 직선의 교점도 지나면서 그러면서 원점까지 지나는 거야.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그런 방정식 엄청 많아. 그래서 아직 K가 안 정해진 거야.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엄청 많아요, 여러분들. 그 애들 중에 원점까지 지나라고 확실히 얘기하면 얘밖에 없네. 얘밖에 없네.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원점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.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? 이렇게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새로운 직선의 방정식의 꼴을, 그 틀을 만들어 놓고 원점 지난다 그랬으니까 여기다가 영 콤마 영 대입하면 돼. 그러면 K가 나와. K가 그제서야 딱 하나로 결정이 되면서 직선, 새로운 직선, 우리가 원하던 직선이 완성이 되는 거지. 자, 그래서 여기다가 영 콤마 영, 영 콤마 영 다 대입해. 다음과 같은 새로운 직선 애들 중에서 원점을 지나는 직선을 우리는 원하는 거니까. 그러면 일, 그리고 이거 뭐야? 마이너스 K래. 일 마이너스 K가 영. 그래서 K가 일이면 돼. 즉, 우리가 원하던 그런 직선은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원점까지 지나는 그런 직선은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일 더하기 그리고 k 자리에 일을 집어넣어서 삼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. k까지 찾았으니까 찾은 k 집어넣으면 이게 바로 우리가 구할 그런 직선의 방정식이었던 거지. 이거 이제 정리하면 돼. 그래서 어, 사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어, 일 없어진다. 는 영. 이게 우리가 원하던 직선의 방정식이네. 답은 x 마이너스 y는 영. 뭐 더 정리하시려면 y는 x라고 대답해도 되고 상관없어요. 여기 지금 문제에서는 y는 x라고 했네. 뭐 어쨌든 자, 여러분은 유제 구 번 해봐. 근데 유제 구 번에서도 두 직선 연립해서 교점 구하고 사 콤마 사 지나는 직선 그 방법보다는 그래도 새로 배운 개념 한번 이용해서 풀어보자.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의 틀을 세워. K라는 문자를 이용해서 틀을 세워. 근데 그게 사 콤마 삼까지 지난다고. 그렇게 해서 K를 구하고 구한 K를 다시 그 틀에 집어넣어서 직선을 완성을 하는 거지.